오늘은 일광의 열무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아주 유명한 집이죠. 백종원의 삼 대 천왕에도 나왔고요. 열무국수는 가격은 구천 원이더라고요. 손님도 많고 면은 많이 달라고 하면 더 많이 주십니다. 곱빼기 따로 없습니다. 열무김치는 리필이 됩니다. 열무김치가 아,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 집이
해주지 않으면.
진짜 맛이 좋았어요. 제가 처음 왔을 때는 너무 줄이 많이 서서 뭐 수급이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이날은 열무김치가 되게 맛있더라고요. 아, 맛집 인정합니다. 열무국수 잘 말아가지고 아, 살얼음 낀 열무국수 국물도 정말 맛있더라고요. 쭉쭉 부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면도 굉장히 잘 삶았고요. 아, 열무국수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너무 맛있었어요. 최근 먹은 국수 중에 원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일광 열무국수집 고향의 맛 열무국수 꼭 한번 들려보세요. 진짜 맛있더라고요.